고봉밥? 아, 저 바구니 고봉밥을 기억하시는군요. 그녀의 하루님. 아시는군요. 그 고봉밥. 하지만 그 고봉밥이랑은 차원이 다르죠. <laughs> 여러분, 그 고봉밥, 그 역사적인 고봉밥 화분 기억하십니까, 다들? 걔랑은 때깔이 다르죠. 딱 봐도.
배연이님 이제 들어요.
아, 배연이님 이제 들어오시고 장동임님 이제 들어오셨어요. 안 되겠다. 끌 수가 집에 못 간다, 오늘. <laughs> 우리 동임님, 배연이님 이제 들어와서 저는 집에 못 갑니다.
이제 들어요.
네, 한 번 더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자, 고봉밥이랑은 비교가 안 돼요, 여러분. <laughs> 안 돼요. 이 친구 서운해요. 고봉밥이랑 비교하면 굉장히 서운해. <laughs> 아, 여신님은 모르신대요. 저희 유튜브에 고봉밥이라고 한번 쳐보시면은 <laughs> 역사적인 아이가 있거든요. 역대급으로 가슴 아픈 사연의 친구가 있어요. 우픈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얼핏 보면 비슷하기도 한데 절대 다릅니다. 네. 그래서 고봉밥을 떠올리게 하는 그 친구. 근데 여러분이 고봉밥 기억해 주시니까 저 되게 기분이 좋네요. <laughs> 걔네 때문에 제가 엄청 웃었거든요. 동임님은 시골 갔다가 지금 오셨대요. 그러면 연희님이랑 동임님은 이제 들어와가지고 보고 계신 거죠? 그러면 다시 구경시켜드려야죠. 오늘의 메인 하이라이트를 다시 보여드려야죠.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저희 오늘 이것 때문에 라이브 킨 거예요. 저 킵장에서 한복분들 가져와가지고 요거 소개시켜드리려고 이게 메인이거든요. 오늘은 요것만 보셔도 다 보고 가신 거예요. 네, 우리 배연희님, 장동임님 구경하세요. 한복분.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아까 소개를 시켜드리긴 했는데 보고 또 봐도 보고 또 봐도 멋진 한복분. 한 번 더 가자. 고고싱. 네, 갑니다. 한복 미친 듯이 예쁜 아름다운 한복, 멋진 한복 갑니다. 네. 아, 이 친구들을 제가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몽클님의 작업대에다가 시그니처 한복분들 이렇게 진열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빨간 창 사이즈.
배연희님 요거 요 한복 말씀하시는 거죠? 말을 더듬게 되네요.
20, 20, 25, 20.
요거 사이즈 다시 한번 재볼게요. 20cm 나오고요. 높이 21cm 나오는 한복분이고요. 요 친구는 45만원짜리 아이입니다. 그리고 주문만 가능해요. 요거 판매는 안 되고요. 주문을 넣어주시면 최소 2달 정도 기다리셔야 저희가 그려드릴 수 있답니다. 다랑이님 어서오세요.
안 돼요.
별장이님이 저기 도우미를 해주고 계세요. <laughs> 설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너무 예쁘죠? 너무 멋지죠? 진짜 너무 멋있어요. 볼 때마다 저 맨날 봤던 작품인데도 이 친구들 앞에 서면 제가 되게 쪼그라드는 느낌을 받아요. 이게 그림쟁이, 나름의 그림쟁이로서 약간 창피해진다 해야 되나? 이 친구 앞에만 서면 아, 내 그림은 그림이 아닌 것 같다라는 그런 수줍음 느낌이 드는 작품입니다. 최영옥 다육하우스님 어서오세요. 실방 보고 있으면 다 내 거 하고 싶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게 봐주셔가지고 <laughs> 쪼그라들었네요. 가격이 쪼그라들게 만드는 가격이죠. 자세히 보면 눈, 코, 입이 없는데 겁나 이쁜 한복 화분이래요. <laughs> 다랑이님이 애기몽클님 작품들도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애기몽클 작품도 당연히. <laughs> 몽클님, 지금 몽클님 제가 부끄러우세요? <laughs> 지금 너무 크게 웃으셨거든요? 네? 웃음소리가 좀 너무 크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아, 물론 애기몽클 작품도 <laughs> 예뻐요. 하지만 여러분 한번 비교샷으로 자폭합니다, 제가. <laughs> 네, 요런 차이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제가 왜 요 앞에 서면 쪼그라드는 느낌을 받는지 아시겠죠? 귀여운데? <laughs> 감사합니다. 아, 요 친구의 매력이 따로 요 친구의 매력이 있다고요. 정말 이 범접할 수 없는 매력은 있다고요. <laughs> 귀여워. 다랑이님이 몽클님 손 드세요. <laughs> 네, 너무 크게 웃으셨거든요. 손 드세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요 그림을 그리는 작가로서는요. <laughs> 요 친구들 보면 그냥 다른 세계입니다. 완전 신세계예요. 네. 그래서 숙연해지게 만드는 그림들입니다. 진짜. 너무 멋있어요. 보고 또 봐도 놀라운 한복 그림들입니다. 우리 여사님들이 저를 엄청나게 지금 <laughs> 격려해주고 계세요. <laughs> 귀여워요. 예뻐요. <laughs> 감사해요, 여러분. 이 친구도 옆에다가 <laughs> 다육이 가지고 싶은 게 많아요. 저희 몽클님도 다육이 갖고 싶은 거 많다고 하시는데. 배연이님 한복분이 꿈에 나올 듯 하시다고. 어떻게 하죠? 꿈속에 제가 넣어드릴까요? <laughs> 꿈속으로 배송. 로켓 배송. 아, 진짜 마음 같아서는 한복분 하나씩 진짜 다 소장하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싶습니다. 화분만 봐도 힐링이 되신다고. 감사해요. 저희는 여러분들의 그런 코멘트 때문에 힐링이 된답니다. 네, 쉬지 않고 방송을 하고 있어도 기분이가 너무 좋아요. 네, 에너지가 넘쳐요. 우리 고객님들 덕분에 아주 즐겁습니다. 너무 멋있죠? 기가 막히죠? 네, 엄청난 대품 한복분들. 네. 엉겅퀴 강아지풀만 저기 시그니처가 아닌 것 같아요. 한복분도 진짜 이 장구분은 특히 약간 전매 특허라고 해야 되나? 몽클님만 내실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있죠. 네, 요렇게 멋있는 한복분 아직까지 저는 못 봤어가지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1등이신 것 같습니다. 진짜 나비 날아다니는 것 같죠. 장구 진짜 춤추면서 치는 것 같고. 네. 눈, 코, 입만 없지 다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laughs> 네, 자세히 보시면 눈, 코, 입만 없지 있을 것 다 있어요. 나비도 있고 장구도 있고 한복도 있고 꽃도 있지만 눈, 코, 입만 없습니다. 멀리서 보면 몰라요. <laughs> 진짜 멋지고 예쁘네요. 이제 쉬시고 몽클님 얼른 손 나오셔서 이쁜 풍경분 빨리 부탁하세요. <laughs> 여신님이 사심으로 <laughs> 풍경분을 빨리 나와야 되기 때문에 몽클님 얼른 쉬시라고 <laughs> 강제로 네, 쉼을 요청하셨습니다. 풍경분 얼른 그려드려야 되겠어요, 우리 여신님. 네, 얼른 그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이제 막 오셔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씩만 쭉 더 보여드릴게요. 대품들도 저희가 킵장에서 가져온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네, 너무 멋있는 작품 대형분들. 몽클님이 손을 다치신 게 아니죠?
네.
네, 몽클님이 손을 다치신 건 아니고요.
많이 써서.
이 어깨나 이제 팔이나 손목 쪽을 많이 쓰시다 보니까 근육 쪽이 뭉치셔가지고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찜질을 엄청 해주고 계시거든요. 저희 직업병이에요. 이제 손을 많이 쓰다 보니까 네, 어깨랑 목이랑 이런 데가 연결되잖아요.
목도 좀 아파.
거기가 아파가지고 무리해서 그림을 많이 그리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제 오늘 조금 그림을 놓고 쉬셨고요. 찜질도 많이 하고 계시고 신경을 쓰고 계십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잘 쉬고 신경 써가지고 얼른 나아지시길 바랍니다. 몽클님이 걱정해주셔서 모두 모두 감사하다고. 목 디스크 검사를 받아보시라는데요. 노킨 촉농 물리치료를 받으시라는데요. 노킨 촉농 물리치료가 뭔가요? 저기 약간
이제는 하는 거. 우리 이번 거 한번 딱 할까?
저희 200 한번 가죠. 네, 여러분 저희가 200 한번 돌립니다. 다시 달리고 달리고 달릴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준비하세요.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달릴 준비하세요, 여러분. 200을 갈 거기 때문에. 목이 지금 목과 손 상태가 안 좋은 몽클님이 200 상품을 가지러 가셨습니다.
이거 왜 이름으로 저기 빠졌는지 모르겠네.
아, 네, 이거 제가 일부러 챙겨놨어요. 요게 사실 뭐 크게 불량은 아닌데, 제가 불량으로 빼놓은 아이입니다. 요거 3만원짜리 친구네요. 네, 9cm 3만원짜리 목단분이고요. 요거 200 상품으로 드립니다. 여러분 준비하세요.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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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세요. 달리기 준비하세요. 몽클님이 시작하시면 하트를 마구마구 댓글로 눌려주시면 됩니다. 네, 크게 불량은 아닌데요. 여기 요 가운데 부분을 제가 뭔가 더 처리를 하고 싶은데 못한 것 같아가지고, 네, 딱히 불량은 아닙니다. 거의 정상품이에요. 하지만 네, 여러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택비가 5,000원이 따로 있어요. 이벤트 상품은 네, 다른 거 이제 구매하신 분들은 섞어서 저희가 포장을 해드리고요. 네, 요 200 상품만 가져가시는 분들께는 택비가 5,000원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하트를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하트를 갑니다. 목단이가 여러분께 갑니다. 하트, 하트. 우리 여기 한복 배경으로다가 오늘 달리기를 해보겠습니다. 달려, 달려, 하트, 아, 달려, 달려, 달려. 자, 끝에서 네 번째 분께 가겠습니다. 달려, 달려. 오늘은 또 어떤 분이 가져가실까요? 목단이를 가져가실까요? 9 곱하기 9cm 개당 3만원짜리 목단이입니다. 달리기를 하는 중에도 홍보를 한번 해볼까요? 네, 요렇게 빨갱이가 있고요. 3만원짜리 아이들은 요렇게 9 곱하기 9cm 목단이가 깔별로 요렇게 요렇게 남아있답니다. 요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친구를 오늘 이뱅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네, 좋습니다. 아주 뜨겁습니다. 좋아요. 오늘은 과연 어떤 분이, 네, 어떤 분이 되더라도 여러분 모두 즐거운 마음으로 축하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지금까지 안 되신 분들도 꼭 언젠가 한 번씩은 당첨이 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조금 최대한 자주 이뱅을 열어서 진행을 할 테니까 이번에 안 되시더라도 너무 섭섭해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종료를 하겠습니다. 슬슬. 네, 종료가 됐습니다, 여러분. The end. 오늘 어떤 분이 되셨을까요? 너무 궁금한데요. 이게 너무 궁금해요. 자, 네 번 정순옥님 축하드려요. 자, 네 번째 정순옥님 당첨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짠짜란짠. 진짜 지금까지 이뱅이 다 골고루 한 번씩 가져가셔가지고 너무 신기해요. 정순옥님이 되셨어요. 요번에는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모두 모두 축하해주세요. 우리 순옥님이 지금 찜해놓고 기다리시는 아이들이 계세요. 옆에 놓고 보여드릴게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순옥님이 예쁜 거 많이 찜하셨거든요. 짜잔. 네, 우리 순옥님께 이번에 가야 될 아이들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구경시켜드릴게요. 우리 순옥님도 이거 기다리시느라고 목 빠지게 지금 오래 기다리시고 계신데 이번에 지금 돌리고 있는 가마에 순옥님께 나올 게 몇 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아이들만 나오면은 핫배송 해드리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마침 그 사이에 이벤트가 당첨이 되셔가지고 요 빨갱이 목단이까지 가져가시게 됐습니다. 짜잔, 여러분 보세요. 우리 순옥님 얼마나 이쁜 애들을 이렇게 찜하셨는지 구경하세요.
요번에 나온 예쁜 캔디도 찜하셨고요. 네. 요 친구는 따로 주문을 해주셨어요. 요 그림 보고, 네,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만들어드렸고, 요 소녀들은 인기 진짜 많죠. 네, 요것도 주문해주셔가지고 제가 따로 그려드렸고요. 콩분이들 이렇게 찜콩을 하셔가지고 가져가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롱분 주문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요번 까마에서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모아놓고 있다가 그 친구들 나오는 대로 바로 다음 주에 배송을 해드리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래오래 기다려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최영옥 다육하우스님도 목 빠지게 기다리고 계시대요. <laughs> 여러분 이제 최대한 빨리빨리 해드리지 못해가지고 죄송하기도 하고요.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저희가 주문이 많이 밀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빨리 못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네, 잘 기다려주셔가지고 저희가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여신님이 내년 봄에 다육이 심어서 보여주신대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정말 저희 그런 후기 너무 너무너무 좋아해요. 자, 별땅이 꽃도 보여주세요. 별땅이님 거. 자, 갑시다. 우리 별땅이님. 짜잔! 여기 조금 <laughs> 밑에 다가가기가 조금 불편하게 되는데, 네. 우리 별땅이 꽃. 별땅이님. 짜잔, 보여드려요. 아, 완전 이쁜이들 별땅이 꽃. 짜잔. 그 화제의 그 친구. <laughs> 네, 문제의 그 친구인지 화제의 그 친구인지 그 친구까지. <laughs> 파랑머리 친구까지. 짜잔. 엄청나게 이쁜 아이들 별땅이 꽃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별땅이님은 아, 귀엽네, 신발. <laughs> 여신님 요거 신발 탐나시나봐요. 이건 별땅이꽃. <laughs> 이제 없습니다. 재고 없어요. 별땅이꽃 판매가 안 됩니다. 별땅이꽃이기 때문에. 잘 있죠? 그럼 별땅이꽃 다 챙겨놨죠. 저희가. 요렇게 방울꽃도 마음에 드시나봐요. 여신님이 자꾸 별땅이꽃 탐내시는데 <laughs> 네, 안 됩니다. 별땅이꽃입니다. <laughs> 이 방울꽃이 이번에 사실 신상으로 나왔는데 이게 분량이 좀 나가지고 우리 별땅이님께 갔습니다. 가게 됐습니다. 네, 대품 방울꽃이에요. 이거 또 그려주실 거예요. 여기 11만원짜리 아이인 것 같아요. 네, 11만원짜리 사이즈 대품 방울꽃이고요. 이번에는 별땅이님께 갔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별땅이꽃, 별땅이님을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마 공방 방문을 해서 직접 그 공방도 한번 구경하실 예정인 것 같아요. 별땅이님은. 여신님 포장 한 번에 해서 보내주세요. 알겠습니다. 여신님 거 한 번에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순옥님이 파란머리 주문하신대요. <laughs> 아, 네. 몽클님 메모해주세요. 우리 정순옥님이 파란머리 주문하셨어요. <laughs> 여러분, 이 친구 주문까지 받는 아이라고요. <laughs> 저번에 춘리를 닮았네, 중국 소녀 같네 하셨던 분들 보고 계시죠? 이 친구 주문까지 받는다고요. <laughs> 매력이 쩐단 말이죠. 네. 그녀의 하루님, 방울꽃 요거 11만짜리 사이즈입니다. 14cm, 14 곱하기 14cm, 11만원짜리 사이즈 아이예요. 그 다음에 여신님 거 포장이 안 돼 있으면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지금 다 포장이 돼 있어요. 네, 그 전에 찜하신 거는 다 포장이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바로 풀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겠네요. 네, 요 방울꽃은 다시 그릴 예정입니다. 여신님 요것도 메모해주세요. 네, 11만원짜리 방울꽃 여신님 저희가 메모를 해놓고 최대한 이제 메모돼 있는 아이들 위주로 먼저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처리를 할게요.